약간 fade 구질을 치는 것 같아요. 약간 fade. 오, 오, good shot. Fade 좋습니다. Good shot. 오, fade 살.
아, 안녕하세요. 저 타이트
아! 아니!
띠로리.
아, 뭐 저기 언더 친다며. 언더 친다며, 언더.
<laughs> 주작 없는 방송.
언더 친다며.
첫 번째 홀 티샷 <laughs> 말도 안 되는 미스가 나가지고 지금 해저드티 왔는데 해저드티가 166인데 앞바람이라서 5번으로 한 175m 정도 치겠습니다.
해저드티가 좀 빡세네요.
여기 스탠스 보시면은 해저드티가 이렇게 왼쪽이 이거 뭐 땡기면은 또 죽는 건데 한번 잘 쳐보겠습니다.
오, fade 살짝 걸려서 핀 방향 잘 가고 있습니다.
올라갔습니다.
Nice on. 역시
스탠스 이렇게 안 좋은 해저드 티 처음 본 것 같습니다.
클래스 있네요.
거의 뭐 이렇게
여기 스미스님,
보통 제 걸로만 제가 상막대 세워놨지.
<laughs> 남이 이렇게 카메라 들고 찍는 건 처음인가요?
아, 처음입니다. 처음. 와, 예, 티샷 솔직히 쫄지도 않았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당황했나요? 그러니까 이거 카메라 울렁증은 없을 텐데.
그러니까요. 아,
아니 그리고 전반에 그렇게 2분을 치시고
네, 예, 아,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시작하자마자.
깜짝 놀랐습니다. 아,
오늘 재밌는 영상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예, 그래도 인트로로 쓰기에는 굳이 다른 거 안 쓰고 그거 인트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제 거는 주작 없는 방송이기 때문에, 예, 확실하게 끝까지 쫓아다니면서 찍겠습니다.
예, 아, 제 것도 주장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한번 이걸 한번 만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10m 정도 되고 그린 스피드가 0.4 정도 느립니다. 되게.
자, 스미스 가나요?
스미스, 스미스.
어림없는 퍼터예요.
네, 저희는 땡그랑이라 K가 없습니다.
아, 오른쪽 보여.
설마 이거 마크하나요?
마무리하겠습니다.
역시 클래스. 오, 나쁘지 않은 출발.
보기 괜찮습니다.
보기 괜찮아요.
어머니께서 말씀하셨죠. 첫 홀 보기는 보약이라고.
누가 그러?
Fade, fade!
일단은 fade가 안 걸리고 그냥 그대로 가고 있네요, 지금 가운데로.
오, 생각보다 이게 떨리네요. 이게 카메라 찍는다고.
스미스 씨 오늘 별로네.
아, 아까 전반 이러지 않았는데.
스미스 씨
아, 이게 굉장히 떨리네요, 이거. 아.
베스트가 몇 개인가요?
저는 1언더.
1언더.
네.
이렇게 쳤는데 이런 친다고?
그 이상은 못 치겠더라고요.
돌아가.
1언더, 베스트 1언더.
<laughs> 오늘은 전반 2분 파 쳤으니까 후반도 한 3오버 정도에서 75개 정도.
몇 개 치실 건데? 75개.
예.
네, 75개 단속하겠습니다. 75개 성공하면은 제가 WTD 선글라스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예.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네, 다 줘요, 3명?
<laughs> 아니요, 한 명만요.
야, 100, 100, 100.
있나?
잠깐만, 공 건드리지 마로!
아,
공 건드리지 마로!
아니요.
타이트, 타이트.
다, 뭐요?
아, 지금 젖어 있는 상태인데, 아, 큰일 났습니다.
괜찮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지금 상황이 안 좋아요. 일단 다크가 걸렸고요.
예.
다크 템플러에다가 <laughs> 바닥 딱딱하고요.
다크 템플러에,
과연 스미스의 벙커 실력은 지켜보겠습니다.
네. 형, 볼 조심하세요.
자, 스미스. 다크 걸렸습니다. 다크.
몇 번이요?
다크. 채 닿으면 벌타기 때문에 정확하게 체크하겠습니다. 오! 오! 대박!
예.
와!
아, 요 정도.
야, 벙커 누가 알려줬다고요?
벙커, 헬로우, 헬로우 무슨 프로님인데, 제가 유튜브, 아, 인스타 아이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니, 누군지 잘 몰라. 헬로 프로님, 예, 벙커.
헬로우, 헬로우.
아, 퍼터감 기가 막힙니다.
제가 퍼터 오늘, 아, 얼마 전에 신설 프로님한테 퍼터 피팅 받았거든요.
예.
꼭 퍼터 피팅 한번 받으십시오.
스미스님, 벙커샷 멋있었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운이 좋았습니다.
옷도 오늘 이쁘게 입고 오셨네요.
아, 이거 그냥 차에 있던 건데 추쿠추 골프웨어고요.
착장 한번 소개 좀. 축구추요?
추쿠추.
아, 축구추.
예. 요즘 되게 핫한 브랜드고, 이건 맥케이슨 스마트 스코어 맨날 나오는 거 있죠.
오, 재질 좋아 보이네요. 맥케이슨. 아, 거기서, 알죠, 알죠.
예. 그리고 바지는 나이키 풋조이
바지 나이키. 풋조이.
핑.
핑. 장갑은요?
이거 그 제주촌놈 유튜버 있는데 <laughs> 제주촌놈 형이 판매하는 제피로스 쫀쫀합니다.
예. 오, 좋은가요? 쫀득쫀득해요?
되게 좋아요 이거 진짜 강추합니다.
오, 오.
거의 잡상인인데 옷 입은 거 보니까?
<laughs>
<laughs> 축구추를 입고 있는 스미스 골프.
예, 이것저것 그냥 다 입습니다.
근데, 뒷모습이 멋있네요.
거의 잡상인 수준이네.
잡상인.
뒷모습이. 뒷모습이 멋있어요.
아, 어제 어깨 운동해서 감사합니다.
야, 마클로나 짝퉁 아니야, 이거?
<laughs>
어?
영국인인가요? 왜 스미스죠?
아, 저 한국 사람이고요. 그냥 중학교 때 영어학원 다니는데 영어 이름 하나 만들라고 해서 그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스미스구나.
앨런 스미스를 좋아해가지고.
맨체스터?
맞습니다.
그럼 프로님이 퍼거슨?
이거 쉽지 않은데?
약간 fade 구질을 치는 것 같아요. 약간 fade.
감사합니다.
열악한 상황에서도 기가 막힌 fade. Fade네요, 구질이?
아, 예.
오, nice.
out-in 스윙이라서 fade밖에 안 나옵니다.
맞바람이 있어요. Fade가 약간 덜 걸렸습니다. 왼쪽 그린 쪽으로 올라는 갔는데
바람을 안 타네요. 좀 봐야 되고.
쉽지 않아요. 오,
점점 내려.
와, 와, 잘 친다.
날카롭습니다.
아, 이거 눌러고 친 것 같은데?
색깔 날카롭네, 멋있네.
네.
아이언이 멋있, 날카롭게 잘 받았어.
그러게.
원하는 대로 간 거지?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아주, 아주 만족합니다.
들어갈 뻔했어요.
네.
아, 그대로 간다. 마무리해주세요.
보기.
오, good shot. 아,
예.
역시 스미스.
오.
원래 이렇게 치는데 <laughs> 첫홀 인트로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방금 본대로 그냥 그대로.
예, 예.
오.
아까 캐디님이 벙커 넘기라고 하셔서 util 4번 util이고요.
Util 몇 미터 보시나요?
TSR2 200m 봅니다. Carry.
200m.
예.
네, 한번 가서 찍어 보겠습니다.
예. 5m라 가지고 피칭 딱 115m carry 떨어지는데
예, 이거 오래 갈게요. 걱정하지 마요. 제 무겁게 많이 들고 다니지 말아요.
아주 좋은 위치. 어때요? 잘 들어갔어요?
떴다 이거.
자, 핀발, 핀발.
나쁘지 않아요.
와, 아, 방향 너무 좋았다.
아, 좀 컸어요. 예. 예, 잘 맞았는데
와, 스미스. 와, 역시 명성에답게 잘 치시네요.
요즘 운동을 좀 열심히 했더니 거리가 조금 늘었습니다.
와, 오늘 컨디션. 아, 미리 꺾였다. 아, 마무리해주세요.
마무리 먼저 하겠습니다. 안 걸리죠?
아까 못 넣었는데.
Nice.
아, 지금은 넣었네요. 아,
현재 스미스 골프 2오버.
전반에 안 왔다니까요.
저 잠깐만 안 왔나요?
아, 너무 좋다.
뷰리. 야, two on 하려고.
Fade 좋습니다. 자기 구질을 확실하게 안 해요.
예.
왼쪽 딱 막아놓고.
약간 out-in 스윙이라서 욕 많이 먹습니다.
아, nice nice. 지금 two on은 가능한데 앞에 나무가 있어가지고.
솔직히 하면 안 되는 샷인데 그래도 뭐 또 안 할 수는 없으니까.
안 하면 되지.
안 하면 되나?
자, 스미스님은 자, two on
캐린 이거 백핀인가요? 그럼 7번으로 full shot 105.
공략할 것 같습니다. 지금 채를 약간 바꾼 것 같습니다.
드로우를 걸겠다는 약간 그런 마인드 같은데요.
혹시 물에 빠져도 어쩔 수 없죠.
어떻게 치시려고 하는 거죠?
사실 그냥 draw가 안 걸리겠지만 드로우.
아! 백도! 백도, 백도, 백도!
공 살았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아마추어 골퍼들이 과감하게 포기해야 되는데,
야, 뭐야, 영상 안 찍히고 있었어. 아, 여기 칠보 쪽, 이쪽.
아까 여기서 쳐서 나무 맞고 여기 떨어졌고 여기서 못 넘었기 때문에 직후방 쪽으로 해서 이쪽에서 치겠습니다.
맞아요. 직후방으로 가능합니다. 룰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습니다. 자, 물에 빠졌다고 해서 저희 가서 치는 게 아니에요.
사실 8번이 있어야 되는데 채가 없어서 7번으로 그냥 하프스윙 하겠습니다.
Good shot. 핀 약간 우측. 5.
이럴 때 분명 오른쪽으로 잘라갔어야 되는데 생전 쳐보지도 않은 draw를 친다고 해서 나무 맞았고, 나무 밑에 있는 거 lay-up해서 쳐야 되는데 그것도 뭐 하나 해보겠다고 질르다 물에 빠졌고요.
근데 공이 살았고, 그냥 질렀고, <laughs>
그 다음에 쳐야 되는데 140m인데 채 없어서 그냥 7번으로 쳤다가 또 결과가 안 좋고요.
이게,
좀 귀찮아도 채는 꼭 가지고.
자, 위기 능력 한번 보겠습니다. 그의 위기 능력. 그래 잘 쳤다. 트리플은 안 하네요. 역시 고수라서 아무리 절어도 트리플은 안 합니다. 나이스. 잘 막았습니다.
더블!
나쁘지 않아요. 네.
오, 나이스. 잘 들어온다.
아, 근데 더 가야 돼, 우측으로.
이거 더 돌아야 돼. 좀 더 와.
잘 갔습니다.
좋아.
오우.
감사합니다. 조금 짧았죠?
와. 몇 번 치셨나요?
7번이요, 7번.
7번. 오, 잠깐만.
157m.
오. 아. 이거 쉽지 않은 라인입니다. 나이스. 약간 왼쪽 보고 fade 칠 것 같습니다. Good shot.
확실한 구질, 페이드.
감사합니다.
원하는 대로 간다요?
공태현 프로 좋아해서 페이드 칩니다, 저도.
<laughs> 아, 스승이 혹시 공태현 프로?
아, 공태현 프로도 있고요. 정무진 프로도 있고, 프로님들 한 10분 정도 있습니다.
최근에 공태현 프로 촬영한 거 업로드 하셨던데
예, 스미스골프TV 고정 댓글에 확인해서 이길 뻔한 경기.
가면은 공태현 프로 이길 뻔했어요? 아니면은 어떻게 됐어요?
아, 사실 이기지 못했고, 너무 당연히 이기지 못했고.
아, 나 궁금한 거 있는데 백티 쳤어?
어떤 거?
화이트 쳤어?
아, 그 공태현 프로하고 저는 백티.
네.
그 다음에 남자 아마추어하고 여자 KLPGA 프로 분은 화이트티.
아, 그러면 거기 그 형님은 화이트에서 쳐서 이긴 거구나.
길보스요.
그래도 대단한 거지.
1언더. 아, 대단하지.
화이트에서 쳐서 이긴 것도 인정해줘야죠.
아마추어가 사실 언더 치는 게 대단하지.
그래도 나는 스미스 골프를 더 리스펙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백티에서 쳤다는 거를.
저 골프천재 Oh Se-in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현재 스미스 선수 4개 치고 있습니다. 전반에는 잘 치는데
전반 한번 보여주십시오. 전반 어떻게 보는 겁니까?
저기 전반에는 날라다녔어요.
네. 이거 10cm 퍼 놓쳐가지고.
전반 안 왔잖아.
보이스캐디 레이저 프로 좋아요. 112m인데 이거 새로 나온 건데 요즘 프로들 많이 쓰고 있더라고요.
저도 보이스캐디 씁니다.
보이스캐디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참고로 골프 천재 Oh Se-in도 보이스캐디 씁니다.
보이스캐디 좋아요.
<laughs>
항상 골프채 3개는 들고 다녀야 됩니다.
이게 바로 센스거든요.
112m라서 피칭으로 그냥
오, 지금 이제 떨어지고 있습니다. 와, 완전 핀 옆. 와, 깃대 맞았대요.
기대 맞았습니다.
와, 대박.
회복해야 됩니다. 4개 오버라서 화이팅하겠습니다.
스미스 골프.
어제 와이프가 배려해준 덕분에 연습장 가가지고 한 퍼팅 100개 정도 연습했는데 딱 요거리였습니다.
자, 과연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나이스 파!
역시 연습은 연습일 뿐
<laughs>
쉽지 않.
오, 샷. 같은 방향, 같은 방향.
이 정도면 몇 미터 정도 나간 거예요?
왜 이렇게 많이 왔어?
캐리가요? 말이 안 되는데.
야, 씨.
와, 요 최근에 3일 연속 장어 먹었는데 와이프가 잘해줘서 장어 먹었더니 힘이 나네 확실히.
멀리도 쳤네요. 일단 요거는 드롭이 되기 때문에 왼쪽으로 드롭 하겠습니다.
그럼 드랍해서 여기서 이제 많이 잘 봤네요.
아, 좀 짧았다.
뒷땅 쳤습니다.
아, 약간 짧은 것 같은데요?
뒷땅.
어떻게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못 넣어요, 이거 채널 이거. 어림없이.
오, 그래도,
아이, 어림없어. 딱 봐도 처음부터 안 됐구만, 뭐.
그래도 집중해야 됩니다. Nice!
감사합니다.
Nice 파!
아, 감사합니다.
스미스 선생님, 어떻게 마지막 홀인데 지금 몇 개 치고 있죠?
예. 지금 전반 2분 파, 후반 4개 오버 하고 있습니다.
4개? 이제 하나 남았네요.
파5라서 <laughs> 버디 잡으면 3개 오버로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알겠습니다. 여기 떼제베 구장은 어떤 것 같습니까?
떼제베 한 대여섯 번 와봤는데 떼제베 가성비는 뭐 끝판왕이죠.
가성비.
네, 오늘 그린피 얼마였죠?
그린피, 오늘 그린피 특가, 잔여 특가 4.5, 45,000원입니다.
오늘 갑자기 연락 와가지고 <laughs> 집에 가야 되는데 갑자기 불러가지고 어떻게 골프 치러 왔는데 너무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45,000원의 행복.
그런데 1등은 포라이즌 CC 최근에 갔는데 진짜 좋습니다.
포라이즌? 나 처음 들어봤어. 오, 그래요? 한번 가봐야겠다.
네. 진짜로.
골프장 이름이 별로.
포라이즌?
포라이즌, 포라이즌.
포라이즌 1등. 자, 그 다음 2등은요?
후라이 새끼.
2등이요?
갔던 골프장에서 두 번째로 좋았던데.
저 이런 질문 좀 <laughs> 답변을 잘 못해서.
패스하게. 본대로 갔습니다. 저기보다 더 왼쪽 봐도 되잖아요?
네.
그죠? 오, 방향 너무 좋아. 약간 왼쪽.
아까 라이징 스타 하라는 대로 해봤는데,
어?
아, 짧았습니다.
그림 맞는 소리 난 것 같은데?
아, 그린 소리였네요, 방금?
예. 아, 네. 지금 스미스 골프 공이 아까 핀 쪽으로 한 줄 알았는데 좀 짧았네요.
소리가 거의 그린, 온그린 되는 소리였는데 한 40m.
<laughs> 아, 이 소리였구나. 근데 이게 룰적으로 드롭이지 않나요?
네. 아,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벙커 이제 뒤로 가가지고 벙커 내에서 직후방으로 한 두 클럽까지는 되지 않을까요?
제가 알기로 전 드롭으로 알고 있는데.
한 클럽, 두 클럽?
예.
물 없는 쪽으로.
저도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예.
일단 아니면은 댓글 주세요. 이게 저 물에서 그냥 쳐야 되는지 빼고 치는 게 맞는지.
예. 아니, 물은
과연. 오,
벗어났어요.
벗어났어요? 너무 어려웠습니다.
벙커 정리 부탁드리겠습니다.
되게 딱딱해가지고
<laughs> 치기 작전. 우와. 들어가나요? 아, 까비.
멀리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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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건.
그런 거 없습니다, 우리.
마지막 홀 보기를 해버립니다.
아, 좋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Oh Se-in TV 다시는 안 나오는 걸로.
자, 오늘 스미스 골프 단속 잘 끝났습니다.
아, 예. 아.
몇 개 치셨죠?
오늘 전반 2분 파, 후반 5개 쳤는데, 아, 카메라 들이대니까 이거 쉽지 않네요.
<laughs> 전반을 강요하는 후반 5개.
뭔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보여드리지 못해 죄송하고,
예. 그래도 제가 오늘 검증한 결과 스미스 골프는 찐 고수로, 예, 인정하겠습니다. 스미스
다음번에 한번 다시 한번 초대해 주시면은 그때 좀 더 열심히 노력해서 잘 쳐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어때, 오늘 재밌었어요?
네, 골프 천재 Oh Se-in, 골프 단속반 Oh Se-in, 구독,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